남해군 바다협주곡펜션. 안녕하세요. 함께 사는 세상 꼬빠입니다. 오늘도 가족 나들이를 왔습니다. 오랜만에 나왔지만 날씨가 좋지 않아요. 먼 곳까지 운전하고 도착한 곳입니다. 경상남도 남해군 바다협주곡 펜션입니다. 여기저기 돌며 낚시를 하다가 늦은 시각 사장님께 미리 연락드렸지만 너무 늦었어요. 게다가 날씨가 꾸리한 게 비가 내릴 것 같아요. 펜션은 언덕을 한참 올라야 하는데 상당히 높은 곳으로 매우 가파른 길입니다. 올라가면서 놀이기구 타는 느낌이랄까요? 조심조심 차를 끌고 올랐어요. 펜션에 도착하니 밝은 등이 환하게 비춰줍니다. 숙소의 모습이 밤이지만 잘 보였어요. 나름 깨끗하게 관리된 정원의 모습도 좋았어요. 이곳은 펜션 관리실로 안쪽에 사장님 숙소. 오늘은 직원분인지 자녀분이신지 젊은 남자분께서 반갑게 맞이해 주셨어요. 매우 친절하셔서 첫인상이 좋았습니다. 숙소 앞에서 내려다본 모습입니다. 저희 방은 펜션의 끝이었는데 나무가 많아 야경뷰를 조금 가리는군요. 관리실 앞에서 보면 더 멋진 모습입니다. 저희 숙소에서 관리실 방향의 모습입니다. 관리실 위로 이 층 테라스가 보였습니다. 저 위에서는 더 멋진 야경이 보일 듯 했어요. 짐 정리 후에 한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숙소 앞 테라스인데 오늘의 저녁 식사 장소입니다. 비가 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안쪽 테라스에서 바베큐를 준비해서 먹을 예정입니다. 자리가 충분하고 음식 나르기도 편하겠죠. 숙소 입구를 들어서면 처음 모습입니다. 깔끔하게 관리되고 정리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세 명이지만 커플에게 딱 어울리는 숙소이며 난방이 잘 되어 따뜻하고 좋습니다. 안에 주방인데 정말 깔끔하게 잘 돼 있군요. 주방 식기와 도구도 안에 정리되어 있어요. 짐을 나르고 음식들을 냉장고로 옮겼습니다. 화장실도 크기가 넉넉했습니다. 씻을 때 너무 작으면 불편하거든요. 여기에선 샤워할 때 편할 것 같습니다. 샤워용품들도 준비되어 있어 좋습니다. 더블 침대가 안쪽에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매형 부부가 함께할 침실입니다. 저는 바닥에 이불 깔고 난방 따뜻하게 잘 거예요. 일반 배부르게 배를 채운 후에 말이죠. 주방에서 저녁 식사를 일단 준비하고 식사가 끝나면 시원하게 샤워하고 자야죠. 피곤하지만 서둘러서 저녁을 준비합니다. 관리실에 전자레인지가 준비되어 있어서 햇반을 들고 관리실에서 잠시 돌리는 동안 위층을 구경하려고 올라왔습니다. 관리실 옆 벽돌 계단을 타고 오시면 됩니다. 이 층으로 올라오면 바베큐장이 또 있어요. 날씨가 좋은 날엔 올라오면 좋겠어요. 다만 음식 나르려면 귀찮을 것 같긴 하군요. 저희 방에서는 거리가 좀 있는 편이에요. 이 층에서 바라보는 야경의 모습인데 아무래도 사진이 영 초점이 나가서 별로예요. 찍을 때는 못 느꼈는데 흔들렸나봐요. 멋진 사진을 남겼어야 했는데 아쉽군요. 잘 차려진 저녁 식사 밥상의 모습입니다. 나름대로 먹을 만한 것들이 상당히 많죠? 오늘은 소고기부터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오랜 시간 빈속이라 배가 고팠어요. 고기를 구워야 하는데 잘 안 보였어요. 어두운 밤이라 눈도 어둡고 날이 어두워서 따로 캠핑용 조명을 준비했습니다. 드디어 잘 보이니 고기를 굽기 시작했죠. 열심히 고기를 먹고 한 잔씩 하다 보니 준비해왔던 소주를 모두 마셔버렸어요. 그런데 시간도 시간이고 술을 살 수 없었죠. 그런데 펜션에서 가지고 계시던 술을 주셨어요. 대선이라고 처음 마셔보는 소주였습니다. 하지만 맛있게 두 병 마시고 자리를 정리했어요. 즐거웠던 바다협주곡 펜션의 하루였습니다. 오늘도 맛있고 배부르게 잘 보냈습니다. 기회 되시면 바다협주곡 펜션으로 놀러오세요.